여러분, 안녕하세요.
고사리 같은 손, 손이 발이 되다. 오늘부터 손에 관해 공부할 거예요. 가슴에 손을 얹다. 검은 마수를 뻗치다. 고사리밥 같은 손. 손이 발이 되도록 빌다. 손발 벗고 나서다. 가슴에 손을 얹다. 가슴, 배와 목 사이의 앞부분. 손, 사람의 팔목 끝에 달린 부분. 얹다, 위에 올려놓다. 가슴에 손을 얹다. 양심의 근거를 두다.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보라고 소리쳤다. 양심이 있으면 가슴에 손을 얹고 이야기해봐. 검은 마수를 뻗치다. 검은 손을 뻗치다. 검은 손. 속셈이 음흉한 손길, 행동, 힘 따위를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마수, 음험하고 흉악한 손길. 뻗치다, 쑥 내어밀다. 바깥으로 향하거나 퍼지다. 바깥으로 내어 밀거나 펴다. 검은 마수를 뻗치다. 사람을 속여 이용하거나 해치려고 음흉하고 흉악한 속셈으로 접근하다. 검은 마수를 뻗치다. 검은 손이 뻗쳐 있다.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는 검은 마수를 경계해야 한다. 고사리밥 같은 손. 고사리밥. 새로 돋아난 고사리에서 주먹 모양으로 돌돌 말려 뭉쳐져 있는 잎. 손, 사람의 팔목 끝에 달린 부분. 고사리밥 같은 손. 어린아이의 여리고 포동포동한 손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고사리 같은 손으로 딴 사과이다. 고사리 같은 손으로 하나하나 골라서 만든 팔찌이다. 손이 발이 되도록 빌다. 손, 사람의 팔목 끝에 달린 부분. 발, 사람이나 동물의 다리 맨 끝부분. 빌다, 바라는 바를 이루게 하여 달라고 신이나 사람, 사물 따위에 간청하다. 잘못을 용서하여 달라고 호소하다. 손이 발이 되도록 빌다. 손만으로는 부족하여 발까지 동원할 정도로 간절히 빌다. 이번만 도와달라고 손이 발이 되도록 빌었다. 너무 미안해서 손이 발이 되도록 비는 방법밖에 없었다. 손발 벗고 나서다. 손, 사람의 팔목 끝에 달린 부분. 발, 사람이나 동물의 다리 맨 끝부분. 벗다, 몸에서 떼어내다. 매거나 진 배낭이나 가방 따위를 몸에서 내려놓다. 나서다. 어떠한 일을 적극적으로 또는 직업적으로 시작하다. 손발 벗고 나서다. 몹시 적극적으로 나서다. 손발 벗고 나서서 도와준 덕분에 큰 도움이 됐다. 어려운 이웃을 돕는데 손발 벗고 나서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은 손이 발이 되도록 빈 적이 있어요? 오늘도 꼭 복습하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고맙습니다.